자, 근본 시간에는 음, 낙동강 방어선에서의 이 공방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업 전에 음, 지지난주에 여러분이 시행했던 그 중간고사 채점 결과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은 학과별로, 어, 학과별로 나, 나누었고, 요 오른쪽에 있는 것은 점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은 사람 숫자, 백 점짜리가 두 명 나왔습니다. 다음 이제 자기 점수 분포를 알아보려면은 여기서 보시면 되겠죠. 이게 이제 구십 점, 구십육 점, 백 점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학과에 맞게 자기가 이렇게 볼 수 있으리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낙동강 방어선에서의 공방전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낙동강 방어선은 이게 이제 낙동강 사진이죠. 낙동강은 영남 전체를, 이 영남 지역 전체를 가로지르는 큰 강입니다. 한국에서 두 번째로 큰 강이죠. 가장 첫 번째는 압록강이 크고, 그 다음 두 번째로 큰 강입니다. 이 낙동강은 이 강원도 태백시 함백산, 태백시 한국 강원은 그 황지연못이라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발원한다고 하는데, 이 황지연못을 가보면은 지금도 물이 콸콸 나오고 있죠. 그 태백시는 이 황지연못에서 발원해서 영남을 거쳐서 총 오백이십육 킬로미터의 이 거리를 이, 이 부산 을숙도까지 내려오는 남한에선 가장 큰 강입니다. <clears throat> 그 칠월까지 이, 그러면 북한군의 상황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영덕, 안동, 문경까지 밀고 내려갔고, 이 좌측은 김천, 고령, 하동, 진주까지 이렇게 압박해 들어왔습니다. 이때까지 북한군은 음, 나, 남하면서 어, 국군은 지연전을 펼쳤고 그 결과 한국과 유엔군은 약 칠만여 명이 병력 손실을 입었습니다. 이렇게 병력 손실을 입었지만 음, 국군과 유엔군은 유엔군 도착 시간을 확보를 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해상 및 공중전을 장악해서 북한군의 추가적인 증원을 차단하고 후방으로부터 지원되는 군수지원에 타격을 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전황이 불리해지자 미 팔 군 사령관 워커 중장은 전 부대에 대해서 팔월 일일까지 낙동강 방어선으로 후퇴하도록 그 명령을 내립니다. 낙동강 방어선은 총 이백사십 킬로미터의 거리를 가지고 있죠. 낙동강에서 방어하려고 했던 것은 우선 최후의 보루 부산을 지켜야겠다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이 부산을 또 최후의 목적으로 하고 있는 북한군을 대항해서 방어를 하려면은 종적 행적 도로망이 잘 갖춰져 있는 이 낙동강 이남의 지역에서 방어를 해야겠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러한 이점, 내선작전의 이점을 활용하기 위해서 낙동강 방어선을 설정을 했던 겁니다. 이 낙동강 방어선은 부산 교두보라고도 하고 워커 라인이라고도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자, 이 낙동강 방어선에서의 연합군 방어 편성을 살펴보면, 음? 자, 이 좌측 왜관으로부터 위에 상주 있는 낙동리까지 거쳐서 의성, 그 다음에 청송, 영덕으로 이렇게 연결되는 이 지역은 총 거리 백이십 킬로미터 되는 곳으로서 국군 일 사단, 육 사단, 팔 사단, 수도사단, 삼 사단, 사, 오 개 사단이 이 담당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일 사단이 있던 왜관으로부터 저 마산까지는, 이 마산까지는 맨 위에 일 기병사단, 미 이십사 사단, 미 이십오 사단, 요렇게 삼 개 사단이 백이십 킬로미터를 담당하는 것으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육군본부와 미 팔 군 사령부는 이 대구에 위치를 하게 되지요. 이렇게 해서 이제 대구에서 이제 그 이 전투를 지휘해서 낙동강 방어 전투를 하게 됩니다. 이를 위해서 그 병력들을 전부 낙동강으로 이렇게 직결시켰고, 또 북한군의 낙동강 넘어 도하를 차단하기 위해서 왜관에 있는 철교를 폭파하던 그때의 기록 사진입니다. 그럼 북한군의 상황은 어땠을까? 북한군은 전국토의 구십 퍼센트를 점령을 했습니다. 그때까지 약 육만, 오만 육천여 명의 병력 손실이 있었고 전차가 약 팔십 퍼센트 정도 손실을 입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북한군은 낙동강까지 국군과 유엔군을 추격을 했지요. 하지만 국군과 유엔군에 대한 완전 경멸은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국군은 아, 국군과 유엔군은 낙동강을 넘어서 낙동강 방어선을 구축하게 되었던 거지요. 그래서 그 국군이 낙동강을 방어, 낙동강을 넘어 방어선을 구축을 하도록 허용했던 것은 그 북한군이 공격의 황금기를 놓치는 실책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평가를 합니다. 왜 그렇게 하냐면은 계속해서 밀어붙여야 되는데, 그래서 완전 경멸해야 하는데 국군과 유엔군이 낙동강을 넘어가 버렸기 때문에 공격의 황금기를 놓쳤다고 보는 거죠. 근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 북한군이 계속 우리와 같은 이런 피해를 입으면서 내려왔기 때문에 차후 작전을 위해서는 부대 정비를 해야 하지 않습니까? 뭐 이런 정비를 하고 막 하다 보니까 이제 놓쳤던 거예요. 근데 이, 그런 와중에 또 이 북한군에게 그 힘들었던 것은 유엔군의 그 해상 함대나 전투기들이 주간에 그 이 폭격과 요격을 계속해서 실시했기 때문에 주간 활동을 할 수 없었던 것도 공격의 황금기를 놓치는 실책 중에 하나를 또 볼 수 있는 겁니다. 그 외에도 전투하는데 먹어야 싸울 거 아닙니까? 그렇게 먹을 수 있는 그 보급과 또 싸울 수 있는 장비를 보충해주는 이 병참선이 길어져요. 삼백 킬로미터가 늘어나요. 저 이 위에서부터 그 낙동강까지 하면 삼백 킬로미터가 되는 그 거리를 계속 그 날라준다는 건 쉽지 않죠. 그 외에도 북한군이 또 시간을 허비하게 했던 것 중에 하나는 비전투, 점령 지역에서 싸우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반공분자 색출하고 어 뭐 이렇게 하면서 또 그 양민들 학살과, 학살하고 하는 이런 그 행위들을 자행하다 보니까 이로 인해서 반공의식이 자꾸 이제 싹트게 되고 그 반공의식 속에서 주민들이 협조를 잘 하지 않으려고 하는 이런 것들도 에, 북한군이 황금기를 놓치게 하는 그 실책 중에 하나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 실태를 한번 살펴보죠. <clears throat> 사진으로 보겠습니다. 사진 일 번은 그 강제 징집된 어린 소년병들의 모습이고요. 사진 이 번은 이제 전선으로 투입되고 있는 징, 점령지 주민들이에요. 아, 칠월 일일부터 구월까지 약 삼십만 명이 동원됐다고 하니까 이 수치는 개전 초에 남북한 병력을 합한 수치하고 거의 맞먹는 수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북한의 의용군을 이렇게 모집한다는 현수막들이 막 곳곳에 걸려 있었던 거지요. <clears throat> 이 사진은 이제 서울 지역에서 강제 노역하는 서울 시민들 사진이고요. 오 번은 이제 인민재판을 하고 있는 모습. 그 다음에 육 번은 이제 대전 형무소에서 민간인들 내지는 그 반공분자들을 색출해서 생매장하는 학살의 현장입니다. 이 외에도 그 포로를 잡은 미군들을 앞세워서 그 반전 시위를 벌이고 또 주요 인사들을 북으로 끌고 가는 납치 행각을 또 벌이기도 했죠. 여하튼 칠월 말을 기점으로 해서 전쟁의 주도권은 점차 군과 유엔군으로 넘어오기 <clears throat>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북한군은 팔월달 대공세를 이제 준비를 합니다. 칠월 말까지 이 전투는 <clears throat> 지연전이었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지연전을 하면서 아군이 애를 먹었던 것은 정면 공격을 받으면서 후방, 측후방으로 침투한 침투제에 의해서 후방 작전까지 병행하는 이런 작전을 수행했기 때문에 지연전을 할 때는 국군이나 그 미군, 유엔군이 상당히 고전을 면치 못했어요. 그런데 이제 공방전, 이제 팔월 달부터서 이제 공방전으로 바뀌게 되는데, 이 공방전으로 바뀌게 될 때는 북한의 침투가, 후방 침투가 이제 불가능하게 되고 허용을 하지 않습니다. 불가능, 불가능하게 됐던 이유는 낙동강 방어선을 구축하면서 각 사단이 맡고 있는 점, 점, 저, 정면이 좁아졌기 때문에 에, 그 빈틈이 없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유엔의 공군과 해군이 계속 지원을 했기 때문에 그 북한 군이 이 측후방으로 침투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허용해 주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북한 군은 이 팔월 달부터는 무조건 정면 공격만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북한군의 작전 개념을 보면은 그 주력이 이렇게 경부고속도로를 내려오고, 이 군단은 두 번째는 저 동해안을 따라서 경주를 이렇게 내려오고, 어, 세 번째는 창녕 서쪽에서 밀고 내려오면서 사군단이 이렇게 남해안을 따라서 전부 석권한다는 작전 개념인데, 이 작전 개념을 다시 글로서 설명을 해보게 되면은 경부고속도로를 따라 대구를 공격한다. 바로 이 일사단, 뭐 십삼 사단, 에, 아, 일 사단, 십삼 사단, 백오 전차여단, 뭐 십오 사단 이런 애들이 이렇게 경부고속도로를 타고 대구를 공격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있는 동해안을 따라서 포항, 아, 경주로 공격을 하고, 창녕 서쪽, 그 창녕 서쪽을 통해서 낙동강 돌출부, 낙동강이 돌출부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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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어 나가요. 요 돌출부, 이 돌출부를 공격해서 여기를 이렇게 자름으로써 이 유엔군의 병참선을 차단하겠다고 하는 음, 작전 개념과, 그 다음에 이제 이 남해안을 따라서 마산, 부산으로 바로 <clears throat> 공격해 들어가는 작전 개념을 가지고 그 공격을 하게 됩니다. 여하튼 그 전투력의 그 상당 부분을 손실을 입었지만 팔월 초까지는 북한군이 주도권을 유지하고 있었다고 이제 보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팔월 초에 북한군이 기습을 해서 이 영산, 여기 영산 일대를 갖다가 점령을 하죠. 뭐 이게 이게 이제 방어선인데, 요 방어선인데 이걸 이 영산을 뺏겼어요. 그래서 미 팔군이 신속하게 탈환해서 밀어냈죠. 팔월 구일에는 이 왜관하고 여기 현풍도 뺏겨요. 또 뭐 막 밀고 들어오는 겁니다. 이렇게 낙동강 넘어서. 이것도 일 기병사단이 대응교전에서 침투병력을 제압을 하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원래 낙동리, 여낙동리로부터 이 영덕 일대까지 해서 영덕, 낙동리, 왜관까지 이렇게 한국군이 막고 있었잖아요. 근데 한국군은 병력과 장비가 열세하기 때문에 또 이 지역은 산악지역에서 방어하기에 상당히 불리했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밀려오는 적들의 공격을, 공격에 밀려서 어, 할 수 없이 이 왜관으로부터 이 포항까지 방어선을 밑으로 이렇게 축소하게 됩니다. 이러다 보니까 백이십 킬로미터가 이제 팔십 킬로미터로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거의 다 뺏겼죠, 대한민국이. <clears throat> 자, 이런 그 낙동강 방어선 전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주요 전투만 몇 개 알아보죠. 아, 기계 안강 전투입니다. 안강 기계 전투. 에, 여기가 안강이고요. 여기가 기계입니다. 여기가 이제 포항, 아, 여기가 영천. 아, 이 전투는 어떻게 벌어지게 되냐면은 삼 사단이 이 영덕 일대에서 이제 그 이 칠육육 그 유격대가 와서 포위되게 되니까 철수하게 되는데 어디로 철수냐? 이 구룡포, 포항 영일만 뒤에 이 구룡포로 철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이 청송, 청송 이 좌측에 있던 일사단이, 아, 수도사단이, 아, 청송 서쪽에 있던 수도사단이 북한군, 에, 수도사단의 기습으로, 어, 아, 북한군의 기습으로 수도사단이 일로 이제 그 철수를 해요. 철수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이 바로 이 기계 일대가 이제 이 철수하니까 기계 일대가 비게 되면서 일로 북한군 십이 사단과 그 칠육육 유격대가 진출해서 이 포항까지 밀고 들어옵니다. 이게 포항 뺏겼어요. 아니, 뺏-, 뺏긴 게 아니죠. 포항까지 이 적들이 다 막 들어오게 진출을 하게 되자 급해서 국군에서는 팔월 십일 날 포항지구 전투사령부를 설치를 하고 병력들을 막 끌어 모아 가지고 막 투입을 하는데 이게 뭐 병력이 없잖아요. 막 학도병이고 뭐고 막 끌어 모아서 막 축차 투입이라고 하는 것은 한 번에 왕창해서 딱 들어가서 막는 게 아니고 막 다섯 명 모이면 다섯 명 가고 열 명 모이면 열 명 가고 막 이렇게 막 계속 축차적으로 점차적으로 투입하는 것을 축차 투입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계속 뭐 마른 논에 물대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북한군 십이 사단이 이 포항 지역을 점령하게 되죠. 그래서 이 아군에서는 아 이거 아 이제 포항 지역을 점령한 게 아니고 십이 사단이 포항을 밀고 내려오게 됩니다. 야, 이거 포항 뺏기면 큰일 나겠다. 그럼 이걸 막어 싸우기가 이 포항군, 아, 포항지구전투사령부에서는 어렵겠다 생각을 하게 되고, 국군은 우리도 북한군 같이 얘들 후방을 쳐야겠다 라고 해서 후방 침투 교란작전을 계획을 합니다. 이때부터 이쪽에 있던 그, 이, 이 유엔군과 그 이 수도사단이 아, 이제 이 뒤로 해서 이 뒤를 가서 그 이 북한군의 테러를 차단하는 음, 그런 전투를 하게 되죠. 그럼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얘들이 이렇게 밀고 내려오는 시간이 빠르냐, 여기에서 이 뒤를 가서 뒤를 쳐서 이 포위해서 하는 게 빠르냐, 이게 이제 관건인 겁니다. 누가 먼저 가느냐. 그런데 그 수도사단이 이 바로 이 해공군의 지원을 받아서 여기서 이 기계로 가는 게 너무 기계 뒤에까지 가는 게 빨랐죠. 그래서 이 일대에서 안강 기계에다 놓고 앞에 있고 여기 막는 우리 아군 있고 뒤에 막아서 이게 십이 사단을 포위해 가지고 예, 크게 승리를 한, 포위되면 뭐 꼼짝 못 하잖아요. 그래서 팔월 십팔일 날 당시 최대의 승리를 거두게 되는데, 예, 전사자만 적 천이백사십오 명입니다. 이 전사자들은 예, 바로 그 동락리 전투에서 천백 얼마보다 더 많기 때문에 이를 최대의 적이라고 이렇게 보고 있기도 하죠. 그래서 이 기계 안강 전투의 그 기념비들입니다. 이외에 이제 포항지역 전투, 아까 이제 요대 설명 이제 들, 드렸는데, 바로 삼 사단이 구룡포로 철수를 그 오 사단의 공격을 받아서 철수를 팔월 십일 날 했는데, 그 이 계속 밀고 내려오니까 워커 중장은 브래들리 특수임무부대를 통해서 이 영일 비행장을 사수하도록 뭐 임무를 부여하죠. 예. 근데도 불구하고 칠육육 유격대의 그 이게 이제 해, 해상으로 막 유격 저 상륙하는 애들입니다. 유격대. 이거 얼마 전까지 유격대장 오진우는 살아 있었죠. 인민군 무력부장이었는데 이 유격대가 포항에 진입을 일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삼 사단은 여기 포항에 진입하게 되니까 할 수 없이 이 장, 예, 아, 예, 미안합니다. 이 삼 사단이 영덕에서 이 장사로, 영덕에서 장사로 철수했다가 팔월 십일 날 여기에서 일로 철수했고, 여기서 이 칠육육 유격대가 여기 나타나게 되니까 포위가 돼서 이렇게 뒤로 빠졌던 겁니다. 예, 요게 맞습니다. 팔월 십칠일 날. 이렇게 하니까 육군본부에서는 민기식 대령에게 부대를 조직해서 형산강, 여기 포항 일대에서 이렇게 흐르는 건 형산강입니다. 여기에 그 부대를 배치를 하고 이제 공격을 해 들어갑니다. 유엔 해군의 함정 포격 지원을 받아서. 그래서 이 칠육육 유격대, 포항에 들어왔던 유격대를 몰아, 포항 외곽으로 몰아내게 되죠. 그리고 팔월 십팔일 날 포항을 탈환을 하고 팔월 십구일에는 밀려 내려왔던 삼 사단에게 인계한 후에 이제 육군본부 대구로 복귀를 하게 됩니다. 민부대가.
이건 이제 포항 전투 때 이제 잡혀가는 북한군 포로들 그 사진이고요. 포항 전적비 사진입니다. 이게 서남부 작전의 그 어떤 그 반격 작전이 또 중요하죠. 이건 이제 킨 작전이라고도 하는데, 이것은 바로 뭐냐면 이 지난번에 이 서남부 지역으로 마산을 위협하게 되니까 바로 상주에 있던 이십오 사단, 미 이십오 사단 깊숙이 일로 뭐, 그 마산으로 내려보내서 틀어 막았다고 하죠. 그 엄청나게 빠르게 해서 여기를 틀어 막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 마산은 빼앗기면 바로 부산이 빼앗긴단 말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중요한 곳이에요. 그래서 이 마산을 연해서 이렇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미군에서는 아, 이게 안 되겠다. 진주 사천 방향으로 공격을 해서 우리가 밀어내야겠다 생각을 하고 그 이 진주 사천 공격 계획을 수립합니다. 그래서 진주 사천 공격 계획은 마산 전면의 방어선을 진주 사천까지 밀어내야겠다 그런 거 하고, 그 다음에 부산 교두보, 부산 교두보의 서측방 위협을 제거해야겠다는 것과 대구에 집중되고 있는 왜관 지역의 북한군 주력을 분산시켜야겠다는 것, 그리고 이 뒤에 정면의 예비대를 이를 끌어들여야겠다는 이런 계획을 가지고 이제 특수임무부대를 이만 사천 명 전차 백일 대를 동, 동원해서 북한군 육사단을 향해서 공격을 해 들어갑니다. 그런데 북한군 육사단은 병력과 전, 병력 칠천오백의 전차가 거의 없었던 아주 형편없는 부대였죠. 근데 이 부대들이, 이 특수임무 부대가 요게, 요게 이제 진주고 요가 사천입니다. 이렇게 공격해 들어갑니다. 빨간, 파란색으로 공격해 들어가는데 빨간색이 바로 뭐냐면은 북한군이 병력과 장비가 열세한 칠천오백 명밖에 안 되는 북한군들은 지형의 이점을 최대한 음, 활용을 해서 이렇게 매복을 썼던 겁니다. 빨간 게 매, 매복. 산속에 숨어 있다가 하다 보니까 미군이 전사, 부상, 실종 해서 이백 뭐 이 정도 피해를 입게 되니까 팔월 십이일 날 이 킨 작전을 중단을 하게 돼요. 그래서 중단을 했지만 기록 미군이, 미군이 최초 공격 작전이었고 패배했지만 마산을 수호했다고 하는 그러한 그 성과는 거둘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그 서남부 반격 작전의 그 사진들이죠. 마산지구 전투의 그 사진들입니다. 다음은 이제 그 다부동 전투인데, 다부동 전투는 이렇게 이제 그 융단 폭격이 아주 유명하고 또 상당히 예, 낙동강 방어선에서 그 크게 우리가 반격하고 또 어, 인천 상륙작전을 할 수 있었던 계기를 제공해주는 다부동 전투가 상당히 중요한 전투입니다. 그래서 이 전투는 별도의 이 시간에, 다음 시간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이 비 이십구에서 이제 폭탄을 막 쏟아 붓는 모습이죠. 음. 그래서 여러분들 그 물론 뭐 시간을 빨리 해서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만은 너무 길게 하면 보기가 지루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고 다부동 전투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